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서민 딜러 김형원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제가 제일 애정하는 차 카렌스를 소개하게 돼서, 제가 뉴 카렌스, 올뉴 카렌스 정말 좋아하는 거 제 유튜브를 오랫동안 봐오신 분이라면 아실 텐데요. 네, 올뉴 카렌스 2.0 럭셔리 LPI 차량입니다. 이제 저는 올뉴 카렌스 디젤은 한 번도 취급을 안 해봤는데요. LPI 차량은 뉴 카렌스, 올뉴 카렌스 가져오면 바로바로 제가 가까운 분들 또는 뭐 누구에게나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하는 그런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내구성도 이미 충분히 증명이 되었고, 매우 실용적인 박스형 차량인데 7인승인데다가 차량이 짐을 싣거나 또는 뭐 그 외에 그냥 자가용 용도나 어떤 용도로든지 매우 조용하면서 정숙하고, 그런 용도들을 전부 다 수행할 수 있는 멀티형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 차량을 매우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이 차량이 2014년형 13년식 차량인데요. 교환 부위가 X자로는 한 7개 정도 있어요. 근데 사실 전부 다 단순 교환이거든요. 단순 교환, 단순 교환, 단순 교환, 라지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 이것도 단순 교환, 문도 2개 단순 교환. 그래서 <laughs> 문이 X는 7개인데, 교환이 있는 무사고 이렇게 나옵니다. 참 좀 어이없는 일이기도 합니다만, 네, 이제 차체, 차의 골격 이런 부분은 다치지 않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무사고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만 교환 부위는 조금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요. 이제 업무적으로 카렌스 찾으시는 분도 많으시고, 또 차박 때문에 찾으시는 분도 계시고, 뭐 그 낚시 같은 거 다니시는데 이 의자를 이렇게 눕히고 이렇게 쓰고 짐도 싣고 이런 면으로 쓰기가 좋기 때문에 이 차량 찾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제 뉴카렌스 너무 구형이고 올뉴카렌스 이 모델 굉장히 귀한 모델인데 뭐 가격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연식에 비해서. 네, 그런 점들 감안하셔서 저와 함께, 네, 차량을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구루마가 제일 애정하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네, 차량은 광택 작업을 마치고 바로 나왔습니다. 차량 색깔은 회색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고요. 약간 카키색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예, 그런데 굉장히 세련된 색깔입니다. 이게 지금 카메라에서 실제 보는 색깔이 왜곡되지 않고요. 보여지는 색깔 그대로입니다. 이제 회색에 가까운 쥐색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또 쥐색이라고 하기엔 조금 밝은 것 같고, 약간 좀 뭐 사이버매틱 메탈 뭐 이런 정도라고 표현해야 더 나을까요? 뭐 이제 그런 내용인데, 카렌스 럭셔리, 예, 올뉴 카렌스 럭셔리, 예, 모델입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작업이 다 되어 있는 상태고, 교환 부위는 여러 군데 있지만 뭐 사고가 난 상태다, 어디가 교환이 됐다, 제가 말씀 안 드리면 전혀 모르죠. 자, 측면에서는 지금 여기 조수석 뒷문 교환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는 잠깐만요, 라이트를 좀 켜드릴게요. 앞은 이 양쪽 휀다 그리고 본네트 그렇게 앞 삼박 차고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지지 패널이 있어 가지고 거기를 용접하고 그랬는데 지금 거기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거기도 나사를 풀어서 교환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라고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앞문과 뒷문 이렇게 교환이 있어요. 교환은 뭐 X자가 많습니다만 다 단순 교환이어서 무사고라고 구분하고 있고요. 자, 이 차량 이제 타이어 보시면요, 타이어는 17인치 휠인데요. 뒤에는 약간 뭐 휠기스들이 조금 보이긴 합니다. 그런데 타이어 상태는 매우 좋습니다. 자, 2, 2, 5, 4, 5, 17인데요. 2, 3, 5, 4, 5, 17 같은 경우에 이제 뭐 티볼리나 이제 그런 차에 껴 있는데 이 차는 2, 2, 5, 4, 5, 17인치 타이어를 끼고 있고요. 휠은 뭐 휠기스들이 조금 있기는 합니다만, 자, 타이어 상태가 무척 좋습니다. 자, 뒤 타이어 보시면요, 타이어 tread가 거의 100% 남아 있어요. 여기 실밥들도 떨어지지 않았죠. 네, 그리고 반대쪽도 보시면 타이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뭐 거의 뭐 90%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체 상태도 매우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전방도 이제 아무래도 이제 전륜 구동이기 때문에 전륜 구동 차량 앞에가 더 많이 달아져 있기는 하겠지만, 거의 차량 상태는 매우 앞뒤 타이어 tread가 거의 다 동일한 상태로 타이어 tread도 무척 양호하고요. 하체가 유격이 있거나 또는 뭐 upper arm, lower arm에 유격이 생기면 이렇게 편마모가 발생될 수 있는데 차량 alignment나 이런 부분도 매우 양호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외관, 타이어, 전등 모두 다 아주 훌륭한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차량의 실내를 함께 보시죠. 네, 실내 도어 트림 깨끗하고요. 네, 운전석만 약간 썬팅이 조금 그래서 운전석 썬팅은 새로 운전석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스가 좀 있어 가지고요. 네, 나머지 도어 트림 다 깨끗하고요. 지금 제가 이 의자를 하나는 세우고 하나는 눕혔습니다. 자, 그러면 요걸 한번 눕혀 보도록 하죠. 예, 차박을 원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렇게 차량이 쭉 누워지는 스타일의 차량을 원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반대로 또 이렇게 차량을 세우면 뒤에 의자는 이런 방식으로 또 세워집니다. 그래서 7인승 차량으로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 점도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평상시에는 짐을 실는 용도로 하실 거면 이렇게 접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차량 세워 놓도록 하죠.
잠시만요. 네. 자, 이제 트렁크는 이렇게 짐을 실는 공간으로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는 되고요. 네, 또 반대로 예, 도어 트림들 다 깨끗하고 썬팅도 루마로 되어 있는데 다 좋습니다. 운전석만 조금 이제 불편해서 그렇고요. 여기 컵 홀더 겸 armrest가 되어 있고요. 네, 뒤에 송풍구도 따로 달려 있고 시거잭도 밑에 있습니다. 자, 시트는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앞에는 적용되어 있고 이렇게 시트 포켓도 있어서 상당히 실용적으로 되어 있어요. 예, 바닥은 순정 매트로 되어 있고요. 뒤에 시트도 이 정도면 뭐 양호한 수준이 되어 있고, 이렇게 안전벨트 비닐이나 이런 거 보면 예, 험하게 쓴 차 아닙니다. 네, 깨끗하고요. 네, 전체적으로 뭐 칠이 까지거나 그런 데는 없어요. 근데 이제 이 고무 밴드가 좀 늘어져 있죠. 요게 조금 흠입니다. 저는 이 고무 밴드가 저렇게 늘어져 있으면 뭘 잔뜩 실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렇긴 한데요. 네, 뒷좌석도 네, 보시면 네, 깨끗하고 바닥도 역시 예, 순정 매트인데 닳아진 부분 없이 특별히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네, reclining 수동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요. 칠이 까지거나 뭐 가죽이 해지거나 이런 부분 없고, 예, 측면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예, 커튼 에어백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듀얼 에어백은 물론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VDC와 액티브 에코, 그 다음에 접이식 미러 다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내 그 옵션은 이제 차량에 탑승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네, 실내 전체적으로 깨끗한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차량 상태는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은 89,804km, 운행 많이 안 한 차죠. 89,804km 운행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달려 있고요. 예, 속도 limiter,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그 다음에 핸들 steering 모드, comfort, normal, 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가 되는 오디오 VDC 장착되어 있고요. 이제 내비게이션은 밖에서 장착했는데 아이나비 버전이고요. 이제 조금 부팅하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여기 핸들 리모컨에서 이렇게 만지시면 예, 리모컨도 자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다 예, 터치가 다 됩니다. 터치로 블루투스도 여기서 연결하실 수가 있고요. 자, 맵으로 다시 넘어가도록 하죠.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열선 들어와 있고요. 현재 LPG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소리 정숙하고 다른 어떤 차보다 승용차 감각을 그대로 느끼면서도 또 SUV만큼 너무 하드하지 않은 하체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짐 실는 공간이나 이런 부분들도 사용 목적에 따라서 굉장히 활용도가 좋은 차량이어서 저는 이 뉴카렌스 또는 올뉴카렌스를 좋아합니다. 이 차량은 럭셔리 차량이어서 스마트키는 적용되어 있지 않지만 그래도 필요한 것들은 전부 다 들어 있습니다. ABS, VDC까지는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아까 보신 것처럼 타이어 상태가 무척 좋습니다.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차량을 저기 했는데요. 차량 하체에서 올라오는 잡소리 전혀 없습니다. 소위 말해서 차량은 매우 단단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차량 상태는 늘 제가 먼저 시운전을 해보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으면 손을 보고 그러는데요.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체, 타이어 뭐 이런 부분들은 다 괜찮습니다. 다만 이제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아니면 뭐 X가 이렇게 많아 그럴 수 있는데, 차 타다 보면 벌써 이 차도 13년이니까 이제 햇수로 딱 10년 된 차지 않습니까? 뭐 그러다 보면 뭐 문짝도 갈릴 수도 있고, 뭐 앞에 한번 사고가 나기도 하고, 문짝도 하나 또 갈리기도 하고 그럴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제가 사진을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만, 골격, 그러니까 차량의 어떤 척추, 뼈대가 되는 기조가 되는 그 부분은 전혀 건드림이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제가 방지턱 두 번 넘어왔는데 하체 무척 단단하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생각보다 LPG 차 너무 힘이 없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차량은 상당히 응답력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물론 디젤차가 이렇게 낮은 RPM에서 높은 토크를 내니까 디젤차 달리는 것만큼 그렇게 막 정말 훅훅 나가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선방하는 차원에서 이 차량은 소음이 아주 적은 매우 정숙한 차량의 범주에서 보면 일반적인 SUV하고 용도는 비슷한데 상당히 조용하게 탈 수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존 유지비에서 상당히 절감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연료비에서도 아낄 수 있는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차량 6단까지 아주 뭐 경쾌하게 잘 넘어가는데 지금 100km 도달하는데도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요. 핸들에 떨림이나 쏠림 없고요. 네, 물론 뭐 타이어를 인제 교환했으니까 뭐 그럴 일이 없겠죠. 네, 그리고 브레이크 밟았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kickdown 해가지고 한번 속도를 내봅니다만, 차량 양호하게 반응하고 변속 충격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브레이크 이렇게 밟아보는데 예, 차량 떨림이나 페달이 치거나 핸들이 흔들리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아주 그 로터나 패드의 정렬 상태나 마모 상태도 양호한 것처럼 보이고요. 네, 전반적으로 차량의 운행과 관련된 동력 장치, 제동 장치, 조향 장치 모두 다 제가 볼 때는 합격점을 줄 수 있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카렌스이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 누구 있으면 꼭 좀 주고 싶은 그런 내용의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지는 성능점검부와 비용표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